헤밍웨이의 이제 스타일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말해진 것보다 이제 말 안 해진 것이 사실은 이 작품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쓰여진 걸 가지고 내러티브 중심으로 이렇게 읽어보면 별 얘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바로 그것들이 말하자면 자기 밑에 이제 저장해 놓고 있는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가 읽어내는 일이 헤밍웨이를 읽는 일일 테고, 동시에 또 헤밍웨이가 이제 그 단문체를 쓰는 정작의 이제 문학적 이유일 테고요. 그래서 헤밍웨이의 작품 속에는 거대한 침묵이 언제나 그 빙산의 80%처럼 사실은 이 작품 속에 이제 그 잠재되어 있다 얘기를 하지요. 그러나 이 침묵이 침묵, 아무것도 얘기를 하지 않는 방식으로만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이 침묵들이 그러나 무엇입니까? 헤밍웨이의 짧은 그 20%만 드러내고 있는 그런 절약적이고 생략적이고 그리고 객관적이고, 예, 그리고 근본적으로 보게 되면 말하자면 굉장히 그 뭐랄까요? 그러니까 금욕주의적인 이제 이러한 뭡니까? 20%의 모습을 통해서 이 숨어 있는 그 저장되어 있는 80%가 무엇입니까? 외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침묵은 침묵인데 소리치고 있는 침묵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소리치고 있다. 그래서 침묵이 소리친다. 이거 좀 웃기지만 어쨌든 간에 바로 이 헤밍웨이를 읽다 보게 되면 근본적으로 이제 소리치는 침묵의 그런 말하자면 함량들이 들어있다. 우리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말하자면 읽어낼 수 있느냐고요. 그런 의미에서 헤밍웨이 문체는 전혀 유미주의적이지 않아요. 무슨 메타포를 쓰거나 아니면 무슨 미사옥을 쓰고 그렇지 않는데, 그야말로 근본적으로 보게 되면 유미주의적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유미주의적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80%의 그 외침 소리를 들으려면 이것은 어떤 구체적인 언술을 통해서 들리는 게 아니라 독자의 상상을 통해서 들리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유미주의죠. 예, 바로 아닌. 그래서 이 독자에게 이 80% 빙산의 외침을, 예, 그리고 그 빛깔을, 그리고 그 어떠한 그런 그 무게를 느끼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근본적으로 이제 그 헤밍웨이 그것을 해냈다면 헤밍웨이 그 단문체가 엄청난 문학성을 가지는 문체이고, 그리고 그냥 뭐 모방해가지고 짧게 쓰고 뭐 전본문처럼 썼다고 그래서 다 그게 되는 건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바로 이 80%의 외침을, 이제 침묵하고 있는 것의 외침을 듣게 만드는 굉장히 그 핵심적인 헤밍웨이 문체의 또 한 영역이 뭐냐면 대화라고 하는 것이에요.
대화라고 하는 것이죠. 대화, 그 짧은 대화와 대화 사이에 80%에 말하자면 빙산이 이제 숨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이건 쓰기 힘든 일입니다. 지금 정말 어려운 그런 작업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헤밍웨이 문체를 단순히 무슨 단문체의 대가다. 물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놀라운 그런 단문체의 그런 그 특성들이 있지만 그걸로 전부 헤밍웨이를 몰고 가는 것은 문제가 상당히 많다. 제가 볼 때는. 예? 우리가 헤밍웨이 스타일을 얘기를 한다면 군데군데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떤 때는 딱 달라붙어 거머리처럼 달라붙어 갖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건져내려고 하는 그 집요함이 있어요. 이 촉수를 가지고 말이에요. 예? 이 언어의 촉수나 아니면 문장의 촉수를 가지고 빨아내려고 하는, 예? 이런 그 태도가 있다라는 거예요.